레위기의 헬라어 명칭은 레위티콘입니다. 레위인들에 관하여라는 뜻인데요. 레위 제사장들에게 주는 지침을 담고 있습니다. 유대인 부모는 다섯 권의 토라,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중에서 이 레위기를 자녀들에게 가장 먼저 가르칩니다. 그 이유는 레위기가 어떻게 예배할 것인가, 예배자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자세히 가르쳐주기 때문입니다. 출애굽기는 성막이 완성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게 임하는 장면으로 끝나는데요. 이어지는 레위기는 하나님이 성막에서 모세를 부르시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하나님은 더 이상 시내산에서 계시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성막에서 모세를 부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을 성육신이라고 하지요. 감히 다가갈 수 없던 하나님께서 성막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임재하신 것, 이것은 구약의 성육신 사건입니다. 하나님은 성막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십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은 이 거룩하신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이스라엘 백성의 새로운 삶의 방식이자 레위기의 핵심 주제는 바로 거룩입니다. 레위기가 말하는 거룩은 무엇일까요? 성경은 카도시라는 말을 거룩하다로 번역했는데 이 카도시는 구별됨이란 뜻입니다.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 구별된 삶을 산다는 뜻입니다. 레위기에는 거룩함과 관련된 단어가 자그마치 이백 번 이상 쓰였는데요. 레위기가 이토록 거룩한 것과 속된 것, 정결한 것과 부정한 것을 구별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거룩한 예배와 거룩한 삶을 통해 하나님의 지속적인 임재와 축복을 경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레위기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뉩니다. 일 장부터 십육 장은 하나님께 어떻게 예배할 것인지 다루는데 제사법과 정결규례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제사와 정결법을 통해 죄와 부정의 문제를 해결하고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또 십칠 장부터 이십칠 장은 예배자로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를 다루는데 성결 규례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일상생활에서 거룩하게 살아가는 방법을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레위기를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일 장부터 칠 장은 다섯 가지 제사법을 다룹니다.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입니다. 번제와 화목제, 속죄제와 속건제 이 네 가지 제사는 모두 짐승을 희생제물로 드립니다. 제물을 바치는 사람은 흠없는 짐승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짐승의 머리에 안수합니다. 이때 제물을 드리는 사람의 죄가 동물에게 전가됩니다. 그리고 직접 짐승을 죽이고 각을 뜹니다. 제사장이 대신하지 않습니다. 각을 뜨는 것까지 제사를 드리는 사람이 직접 해야 합니다. 제사를 드리는 사람은 이 과정을 통해 죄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또한 이러한 제사를 통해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도 갖게 됩니다. 제사가 없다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기 때문이죠. 다섯 개의 제사 중에 속죄제와 속건제는 죄를 지었을 때 반드시 드려야 하는 의무제사입니다. 그리고 번제, 소제, 화목제는 자발적인 마음으로 드리는 자원제사입니다. 이미 속죄제와 속건제를 통해 죄의 문제를 해결받았습니다. 그런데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 감사함을 표현하고 헌신을 다짐할 때 번제를 드립니다. 또 죄의 문제를 해결받아서 하나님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가 화목하게 된 것을 감사할 때 화목제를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와 풍성한 수확에 감사하고 싶을 때 곡물로 드리는 제사인 소제를 드립니다. 십일 장에서 십오 장은 정결법을 다룹니다. 정결한 상태에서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기 때문에 무엇이 부정한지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요. 특정 음식, 질병, 출산, 오염, 시체 등은 부정함을 가져옵니다. 레위기 십일 장은 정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을 나눕니다. 십이 장부터는 피부병, 시체를 만지는 것, 유출병에 관한 규례가 나옵니다. 이러한 부정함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방법과 절차가 요구됩니다. 첫째는 자연정화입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부정함이 사라지기를 기다리는 겁니다. 두 번째 방법은 목욕을 하거나 옷을 세탁하는 겁니다. 통상적으로 자연정화 기간이 끝나는 날 이러한 정결 의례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부정함의 정도가 심각할 경우 제사를 드리는 겁니다. 이때는 속죄제가 요구됩니다. 제사법의 피날레는 십육 장에 기록된 대속죄일입니다. 이날은 대제사장이 일 년에 단 한 번 지성소에 들어가는 날입니다. 먼저 제사장은 두 마리의 염소를 준비합니다. 그리고 염소 한 마리를 잡아 그 피를 속죄소에 뿌립니다. 이로써 이스라엘 백성의 모든 죄를 속죄하게 됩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면 목숨을 잃을 수도 있었기 때문에 대제사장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나아가야 했습니다. 두 번째 염소는 안수를 통해 모든 죄를 전가받고 광야로 보내집니다. 백성들은 이 의식을 지켜보면서 자신들의 죄가 멀리 옮겨졌음을 확신하게 됩니다.
일 장부터 십육 장이 제사법과 정결법을 다루었다면 십칠 장부터 이십칠 장은 성결법을 다룹니다. 성결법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 구절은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 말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이것이 바로 핵심입니다. 레위기 십구 장은 가난한 자를 배려하고 이웃에 대한 억압과 착취를 금지하는 규정, 장애인 차별과 외국인 학대를 금지하는 규정 등 사회적 약자를 보호하기 위한 규정에 대해 말합니다. 이십오 장에는 안식년과 희년에 대한 규정이 나오는데요. 칠 년에 한 번 돌아오는 안식년에 이스라엘 백성은 팔거나 저장하기 위한 목적으로 추수할 수 없습니다. 대신 땅의 주인들은 그 땅의 소산물을 가난한 사람들과 함께 나누어야 합니다. 안식년이 일곱 번 반복되고 그 다음 해에는 희년이 선포됩니다. 희년이 되면 땅과 집이 원래 상속받은 대로 원주인에게 돌아갑니다. 노예는 해방되고 모든 빚은 탕감됩니다. 파산하고 종이 된 사람들에게 적어도 오십 년에 한 번은 새롭게 출발할 기회가 주어지는 겁니다. 한 가지 기억할 것은 희년이 선포되는 날이 바로 대속죄일이라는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죄로부터 자유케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도 이웃의 짐을 가볍게 해주어야 함을 교훈합니다. 오늘날 우리는 레위기의 제사법과 수많은 규례들을 지키며 살아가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우리를 위한 대제사장이 되셔서 자신의 몸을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한 번의 제사로 우리를 정결하게 하셨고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자격을 얻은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사람마다 성령께서 오셔서 그 마음을 거룩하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과 그렇지 않은 일을 깨닫게 하시고 거룩하게 살도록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레위기를 읽으면서 왜 예수님이 피를 흘리시고 죽으실 수밖에 없었는지 깨닫게 됩니다. 십자가는 우리를 구원하는 유일한 방법이었던 것입니다. 레위기를 더 자세하게 알고 싶으시다면 레위기 렛츠 통독을 누르시고 레위기 전체를 직접 읽어보시기 바랍니다.